안녕하세요 여러분, 따라해볼레이 주인장 레이입니다. 무더운 여름인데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? 따라해볼레이는 잘 보고 계시나요? 오늘 레이가 무슨 일로 여러분을 찾아왔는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. 저와 우리 따라해볼레이 제작진들이 잠깐의 여름방학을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. 실버 버튼을 받아서 자랑한 게 정말 어제 같은 일인데 저도 정말 아쉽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이별 인사가 아니라는 점, 더 더 더 재밌는 따볼레를 위해 레이 주인장과 우리 따볼레 가족 모두 재정비 시간을 갖게 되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레이도 오늘 여러분 댓글을 확인하니까 레이와 우리 제작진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도 남겨주시면 저희는 언제나 함께해요. 더 재밌는 이야기를 찾아올 테니 우리 구독자님들도 더운 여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따라해볼레 방학이라도 레이는 항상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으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, 그럼 이만 저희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안녕! 따라해볼레이! 보고 싶을 거야.